안녕하세요. 슈가점핑의 천점액괴 만들기이고요. 중간에 슈가점핑의 천점액괴 만들기 시작할게요. 오늘의 예시작입니다.
네?
어, 저 위에 떠있는 거는 천점인데 제가, 어, 실수로 저걸 못 건져냈어요.
커피 우유를 넣으니까 맛이 훨씬 더 부드럽더라고요.
네.
나 김 선생님한테 부탁할 거 있는데.
중간에 티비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가족이 있어서 어쩔 수 없었거든요.
부탁이요?
이 학원 김 선생님이 좀 맡아주실래요?
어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즐거우셨길 바랄게요.
네?
손에도 안 묻고요. 윤기도 잘 짜졌는데 제가 밝기를 너무 밝게 해놔서
당신이 이 학원 원장이 돼달라는 얘기예요.
말도 안 돼요.
색깔이나 뭐 윤기 그런 게 잘 안 보이네요.
제가 어떻게.
웬만하면 내가, 내가 믿고 맡겨보겠다는데. 나 사람 보는 눈 정확한 거 알잖아요.
어,
당신 그럴 자격, 능력. 너 전화 똑바로 못 받아?
조립을 소개할게요. 물,
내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요. 잘 시키라고 그렇게 당부했는데 인터넷에 아주 난리가 났어요.
그 다음에 수제 액괴나 아니면 저런 보통 액괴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보통 액괴는 보다는 수제 액괴 사용과 추천해드릴게요.
일요일날 탈것이랑 같이 자는 걸 탈것이니 어머니가 봐서
이건 천점이고요. 저렇게 제 천점이 좀 이상해졌더라고요.
뭐야?
이건 휴지예요. 액괴를 만드는데 꼭 필요하죠.
장모님이 직접 인터뷰하셨다니까 사람들이 완전 믿는 분위기야.
그리고 섞을 통과 섞을 것.
마세요. 나 오인영이야. 그 정도 악플에 상처받을 정도로 맨솔 약하지 않아요.
섞을 통에 천점을 넣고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, 어, 삼십 초 정도 돌려주시면은 거품이 많이 나요.
저 오빠 사랑해요.
이제 액괴를 넣는데요. 어, 저는 수제 액괴가 있지만 여러, 어, 다른 어, 수제 액괴가 딱히 쓸만한 액괴가
아니, 왜 네 식구들이 없는 거야?
형은 일찍 나왔는지 안 보이고 하지마 아프다고 다니지 않나.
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보통 액괴 사용하도록 할게요.
형이라도 사다 줘야지. 나 밥 먹고 갔다 올게.
정말 태화. 죄송합니다, 아버님.
어, 한 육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고 계속 섞어주시면 안 뭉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, 저처럼.
가봤자 영화한테 가겠지.
그러면은 수제 액괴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수제 액괴는 물풀이 꼭 들어가는 액괴여야 해요.
가서 애미를 좀 쉬다 오라고 해라.
그렇지 않으면 뭉치지 않거든요, 잘. 어, 저도 이 방법은 어, 어떤 분 영상을 보고 했는데 참고는 했는데 저도 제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어서 제 출처로 밝히시지 말고요.
뭐야, 이거 갑자기 무슨 일로 오신 거지? 엄마 사랑받은다고 졸라매더니 오인영이 우리 집에 있게 해달라는 부탁하려는 거야?
그냥 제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은 제 영상 참고만 했다고 해주세요.
아니, 아니 부탁은 부탁이고 엄마랑 데이트하려고 그런 거지.
이렇게 넣고 계속 섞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. 어, 좀 이상하게 뭉칠 수가 있어요.
뭐, 우리 아들 일인데 내가 그 정도 모르는데.
그 이유는 액괴를 넣어서이고요.
너무 가자.
그 다음엔 그 뭐더라?
가서 자고 가가지고. 가수 오인영으로 있는 거잖아요.
제가 중간에 바디워시를 조금 넣었어요.
먼저 갈게요. 누가 할아버지가 부탁이야.
바디워시를 넣은 이유가 조금씩 뭉치기도 하고 윤기도 나오면서 조금씩
저 아직 우리 집 거니?
어머님 가실 때까지만.
보습이 되기 위해서 뭐 그런 건데 안 넣으셔도 돼요.
가서 뒷바라지 하라고 귀찮았어?
근데 이거 바, 뭐, 아, 바디워시래. 뭐더라? 바디오일을 넣으셔야지 좀 더 촉촉하고 그런 느낌을 어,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
저녁 해주실 거죠? 저 해물탕 먹고 싶은데.
이렇게 그럼 완성이 됐고요. 지금까지 슈가점핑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